오늘 저희는 청담동에 위치한 한솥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에 왔어요. 혹시 한솥이 그냥 도시락만 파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은 여기서 밥도 먹고 아트스페이스 전시도 볼 거예요. 한솥에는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어요. 치킨 마요, 진달래 도시락, 비빔밥, 닭강정까지 회의할 때보다 더 진지하게 고민했던 것 같아요. 2층에는 한솥의 역사를 담은 공간도 있었는데요. 90년대 대표 메뉴였던 콩나물밥이 단돈 970원이었대요. 1,000원 내고 남은 30원으로 가족이나 연인에게 전화를 걸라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도시락 한 끼에도 지속가능성을 위한 많은 노력이 담겨 있음을 볼 수 있었는데요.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 만든 유니폼, FSC 인증 용기 사용, 그리고 무쇠밀쌀을 통한 연간 약 3만 톤의 물 절약까지 지속가능성을 향한 다양한 노력을 알 수 있었죠. 밥을 먹는 순간에도 한솥이 걸어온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었어요. 결국 닭강정까지 먹고 드디어 전시를 보러 갔어요. 닭강정은 못 참지.
시절의 그런 장면들.
한솥 아트스페이스는 따끈한 도시락으로 지역사회에 공헌한다 라는 기업 이념 아래 지난해 개관했는데요. 의미 있는 예술을 보여주는 젊은 작가들의 기회와 도전, 성장을 지향한다고 해요. 도시락 먹으러 왔다가 전시 보고 색칠하고 뽑기까지. 두구두구 뭘 뽑았을까요? 헉! 계란 후라이다. 야호!